안녕하세요, 닥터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단장단으로 흔히들 이제 짱꼴라라고 하죠. 단장단으로 가는 시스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모든 시스템마다 특징이 있는데 이 형태의 공은 내가 이제 좀 느린 안정된 속도로 회전을 많이 살려서 부드럽게 보낼 때 쓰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자, 어쩔 때 이 시스템을 사용하는지 예제까지 같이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. 잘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 자, 오늘은 단축으로 진입시키는 긴각 쪽의 비껴치기 시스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이 시스템의 기준은 3팁이에요. 빠른 속도로 치는 게 아니고 부드러운 느린 속도예요. 느린 속도로 맥시멈 회전을 이용하는 시스템이고, 비껴치기 같은 경우에 속도에 따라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느리게 가는 시스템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빨리 가는 시스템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숫자를 부여할게요. 숫자는 굉장히 간단해요. 숫자는 1, 2, 3, 4, 5, 6, 7, 코너 8, 9, 10, 11. 그 다음에 1적구 위치는 4, 6, 8 끝이에요.
음,
그냥 내가 출발하는 라인이랑 도착하는 숫자는 같이 써요. 그럼 출발하는 값에서 1적구의 값을 더하면 도착값이에요.
음.
지금 어떻게 되죠? 그러면 내 공이,
그럼 1목적구가 8이고 내 목적구가 1이니까 9로 간다는 거네요?
그쵸? 3팁으로 빠르지 않게 회전 먹을 시간이 들어가야 돼요. 부드럽게. 자, 그쵸?
오, 딱 맞네요.
9 지점으로 해서 들어오죠. 그 다음에 일목적구는 얼마로 하죠?
예.
여기 얼마죠?
6이요.
6이죠. 그러면은 8로 가죠. 근데 8로 가면 안 되죠, 지금.
그쵸. 예. 9로 가야 되니까 팁을 하나 빼면 되나요?
그럼 9로 가야죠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네, 2팁이죠.
오, 딱딱 들어가네요.
정확히 들어갔죠, 지금. 그죠? 자, 이번에는 얼마 있죠? 얼마죠? 내공 출발이?
출발이 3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?
얘는요?
4요.
그럼 어디로 가죠?
7로 갈 것 같은데요?
7. 그럼 어디? 7 여기죠? 자, 그렇죠.
짧게요?
짧게 오는 거죠, 이제 7로.
아,
쳐보세요.
7로 딱 들어오는데요.
잘 치시네요. 정확하게 당기죠, 공이. 그쵸?
예, 예.
이게 이제 제일 쉬워요, 이 시스템이. 자, 이번에는 이제 공이 이렇게 왔어요. 뭐 저거,
6에 2니까 8로 가겠네요.
그쵸? 근데 지금 도착해야 되는 지점은 10이죠.
10.
그러면 회전이 몇 개 빠져야죠?
두 개 빠져야죠.
그러면 어떻게 돼요? 원팁이죠.
원팁이죠. 오, 딱 들어가네요. 오, 기발한데요.
나이스. 예. 이거 뭐, <laughs> 더, 이제 다 끝난 거 아니에요? 다 됐죠, 이제.
아, 그래요?
자, 이번에는 한계각을 넓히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1적구는 7에 있죠.
예.
그리고 내 공은 2에 있어요.
2에.
그럼 9로 간단 말이죠.
9.
그러면 이 공이 지금 안 맞죠?
그쵸. 안 맞죠?
그쵸? 그러면 거의
맥시멈 주면 되나요?
맥시멈 회전량으로, 물론 회전량은 맥시멈이 3팁이나 4팁 별 차이가 없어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전에 쳤던 것처럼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내가 자, 이 상태에서 너무 얇게 쳐버리면 바로 키스가 나죠, 지금. 그죠? 예.
그쵸.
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<clears throat> 가장 얇은 두께 내에서 아주 느린 속도로 공을 보내면 하나 더 파고들 수가 있어요. 8까지 안 가도 득점 되잖아요, 지금. 그죠? 자, 느린 속도로 한번 쳐보세요.
그쵸. 오, 진짜 가네요.
파고들었죠, 지금. 그죠?
예, 예.
자, 이렇게 속도를 늦춰놓으면 이 한계각도 충분히 득점이 된단 말이에요. 지금 이 공이 사실은 실전에서 보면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하는 공이란 말이죠. 그죠? 그러니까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면 지금 완전 8까지는 못 갔지만 여기서 한 반 포인트 정도는 속도로 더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번에는 실전인데 이런 형태의 공이 섰어요. 지금 이 공을 앞돌리기를 길기가 어렵죠. 그죠?
그쵸.
짧게도 좀 어렵고 반대쪽으로 치면 키스, 물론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짧게 칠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살짝 키스가 거슬리고, 그러면 절로 집어넣으면 이 공이 나오겠어요, 지금.
예.
그죠?
그쵸.
그러면 어디로 가야죠, 공이? 12로 가야죠, 12.
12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.
지금 근데 값이 어떻게 되죠? 3에
6에 3이니까 9.
9에서 12로 가려면,
9니까 3팁, 2팁, 1팁. 무회전으로 치면 되겠네요.
그렇죠. 무회전으로 치면은, 자, 계산상으로는 되는데 쉽진 않겠죠, 그죠? 한번 쳐보세요.
오, <laughs> 어렵네요.
나이스. 코너로 보내는 건 항상 어렵죠.
음,
자, 이번에는 이제 이런 형태의 공이 있어요. 자, 이 공을 길게도 칠 수도 있겠지만, 그죠? 길게도 치려면 칠 수 있는데 회전율이 좀 어렵잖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이제 짧게 보내면 편하게 올 것 같은데 과연 저 공이 어디로 올지가 되게 좀 정확하게 위치를 잡기가 쉽지가 않잖아요, 지금, 그죠? 근데 계산 한번 해보면 되죠, 지금.
네, 예. 계산해보면 일목적구는 4, 출발은 한 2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
네. 그죠?
그럼 한 6으로 오겠네요.
그럼 어때요? 그쵸? 그럼 6으로 오면 지금 딱 맞잖아요, 지금, 그죠?
그쵸.
자, 이런 공은 이런 시스템이 있다 그러면 짧게 칠 수가 있다는 거죠. 3팁으로 쳐보세요.
음, 오, 딱딱 들어가는데요.
약간 길었는데 그래도 맞았어요, 지금, 그쵸?
음,
자, 그러면 그 상황에서 지금 같은 기울기에서 자, 공이 이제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얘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?
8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.
8로 가면은 돌 수가 8보다 조금 더 짧게 가야죠, 그죠?
그쵸.
그러면은 여기서 원래 기준점이 여기였죠, 그죠? 자, 팁 하나 빼고 하나 반 정도 빼면 될 것 같아요.
그죠?
그러면 one tip 반, 그죠?
원팁 반? 아,
One tip 반으로 치면 이 공이 이쪽으로 들어오겠죠? 자, 나이스.
오, 딱 들어가는데요.
예. 그러니까 요 비껴치기를 칠 때 이렇게 이 회전을 살리면서 가는 시스템은 이게 제일 편해요.
음.
자, 오늘은 이제 비껴치기 468만 기억하면 되는 비껴치기 시스템을 해봤는데요. 이 공은 이제 회전을 살리는 공이기 때문에 속도를 유의하셔갖고 맞춰보시면 이 한계각이 어딘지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파악이 되실 거고, 그리고 한계각 보낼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드럽게 기본적으로 3팁 시스템이 굉장히 잘 맞아요. 거기서 팁스만 조절하면은 뭐 어느 위치든 보낼 수 있는 거니까 연습해 보시면 실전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